바른 나라, 청렴한 관리, 그리고 어진 아내가 생각나는 오늘입니다. 유튜브 서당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유비서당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에 나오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장원시운, 즉 장원시에 말하였다. 국정천심순이요 관청민자 아니라. 나라가 바르면 천심이 순하고 벼슬아치가 청렴하면 온 백성이 저절로 편안하다. 처현부화소요 자효부심관이라. 아내가 어질면 남편의 화가 적을 것이요 자식이 효도하면 아버지의 마음이 너그러진다. 명심보감 성심편 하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나라가 바르지 못해서 천심이 순하지 못하고 벼슬아치들이 청렴치 못하니 백성들이 편안하지 못하고 아내들이 어질지 못하고 자식들이 효도치 않으니 남편들의 화가 크고 아비의 마음이 너그럽지 않을지라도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을 할 거면 두 가지만 걱정하십시오. 지금 아프십니까? 안 아프면 걱정할 일 없죠. 지금 아프십니까? 아프면 딱 두 가지만 걱정하십시오. 이게 낫는 병인가? 안 낫는 병인가? 낫는 병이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 낫는 병이라면 딱 두 가지만 또 걱정하십시오. 이게 죽는 병인가? 안 죽는 병인가? 안 죽는 병이라면 걱정할 것 없습니다. 만일에 죽는 병이라면 두 가지만 걱정하십시오. 천국에 갈 것 같은가?
천국에 갈 것 같은가?
지옥에 갈 것 같은가? 천국에 갈 것 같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옥에 간다면 지옥에 갈 사람이 무슨 걱정이겠습니까? 지금 하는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라고 이래저래 쉴 틈 없이 바쁘게 우리들이 살아가지만 만약 의사가 나에게 사망 선고일을 내린다면 지금 하는 일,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그런 거 다 뿌리치고 몸에 좋은 음식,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과의 시간여행 등 지금은 사치라고 생각하는 사소한 일들을 여러분들은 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마침표는 찍지 말되 쉼표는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소중한 사람들과 내 건강 챙기면서 삽시다. 4월 휴일의 이른 아침입니다. 편안한 휴일 되십시오.
외국인 친구들을 위해서 영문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f a nation is upright, the heaven's will would be gentle. If government officials are incorruptible, the people would be happy. If a wife is wise, her husband would face less misfortune. If children are loyal, their father would be lenient. Thank you, my friends. Take care.